응?
어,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반갑습니다.
예.
영구의 놀자 영구입니다. 오늘은 우리 고향 기념에 와서 어, 죽순 죽순 삼겹살을 한번, 오늘 죽순 오겹살입니다. 죽순 오겹살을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죽순 오겹살. 자, 잘 보세요. 요런, 아주 맛있는 죽순 오겹살. 자, 개봉. 어우, 먹음직스럽죠? 음. 자, 구지뽕 삼겹살하고 요 구지뽕입니다. 구지뽕, 구지뽕, 구지뽕. 자, 구지뽕. 요거 하나 더 개봉해 보겠습니다. 아유, 잘 됐네요. 어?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아이고. 자, 야, 기름 쭉 빠졌죠? 자, 이렇게. 음. 어, 이거 됐다. 자, 죽순 삼겹살, 죽순 오겹살입니다. 음, 이제 끊으면 돼요.
안녕하십니까.
예, 어디서 오시는데 거리 오십니까?
이거 뭐 오다 보니 뭐 길 아닌 길로 오다 보니 여기까지 돌아졌네.
아, 그렇습니까? 여기
영감님 요즘 계십니까?
안 계십니다. 요즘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, 어, 병원에 가 계시다.
어, 그러니까 몇 년, 몇 년간 안 보이셨는데. 와, 좋은 거 하시네요.
예.
아, 또야.
이거는 죽순 오겹살.
어, 작년도 제가 그러니까 안 보이셔가지고.
자, 가자.
그래서 내가, 내가 걱정했는데.
아유, 예.
꺼볼까?
어.